자, 조사 연구의 유형입니다. 여러분들은 노트에 이것을 잘 정리해 놓고 그것을 반복적으로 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첫 번째는 조사 목적입니다. 조사 목적에 따라서 분류를 하는데 이 목적만 잘 잡아주시면 되겠죠. 첫 번째가 탐색적 조사입니다. 자, 탐색적 조사는 말 그대로 탐색을 목적으로 하는데 시험에서는 그렇게 안 되겠죠. 우리가 문제를 제기하는 것이 바로 일 단계가 됩니다. 조사 연구 과정의 일 단계라고 앞에서 말씀드렸고요. 문제 제기를 위함이 목적입니다. 문제 제기 목적이라고 쓰시면 되고, 자, 탐색적 조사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가장 많이 이루어지는 것이 문헌조사가 되겠고, 자, 그 다음에 경험자 또는 전문가 의견조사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사 사례를 알아보는 특례조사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기술적 조사가 있습니다. 기술적 조사는 어, descriptive research니까 어떠한 것을 서술하고 묘사하는 데 목적을 두는데요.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상관관계 규명입니다. 상관관계 규명이 목적인 거죠. 이러한 것들이 바로 기술적 조사가 되고, 이 기술적 조사에는 횡단조사와 종단조사, 횡단조사로 우리가 할 수도 있고 종단조사로 할 수도 있습니다. 횡단조사와 종단조사로 가능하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는 설명적 조사가 있습니다. 자, 설명적 조사는 인과관계 규명입니다. 상관관계가 아니라 인과관계 규명이 목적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 어, 우리가 이제 인과관계를 원인과 결과라고 말하죠. 그래서 원인과 결과를 알아보는 것이, 원인과 결과를 알아보는 것이 바로 설명적 조사다. 이렇게 개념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용도에 따른 분류라 했었죠. 용도에 따라 분류되는 것이 있는데요. 이거는 참고적으로 알아놓으셔도 되는데, 첫 번째가 순수조사입니다. 순수조사는 지식 습득이 목적인 것이고, 그 다음에 지식 습득의 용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응용조사입니다. 자, 응용조사는 실천 현장에 적용하는 겁니다. 실천 현장에, 실천 현장에 적용하기 위한 용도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평가조사입니다. 평가조사는 말 그대로 프로그램의 평가, 프로그램의 평가를 용도로 하는 것이 바로 평가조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 번 같은 경우는 참고적으로 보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조사 범위에 따라서 나눌 수 있습니다. 조사 범위에 따라서 나눌 수 있는 것은 바로 전수조사가 있고 표본조사가 있다. 전수조사는, 전수조사는 모 집단 전체를 조사하는 겁니다. 모 집단 전체를 조사하는 것이고, 두 번째, 표본조사는 아시죠? 표본조사는 모 집단의 일부인 표본 집단을 조사하는 겁니다. 표본 집단을 조사하는 것이 바로 표본조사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자, 우리가 이제 전수조사와 표본조사에서 나오는 게 표본오차, 비표본오차 이런 게 있습니다. 우리는 표본조사에서 나온 값을 통계치라고 하고, 통계치라고 하고, 그 다음에 모 집단의 추정치, 모 집단의 추정치, 이것을 우리는 모수, 모수치, 모치수라고 합니다. 그냥 모수로 쓰겠습니다. 자, 우리는 표본조사에서 통계치를 빼고 모 집단이 이럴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하게 되는데요. 자, 이러한 통계치와 모수치의 차이, 통계치와 모수의 차이, 이것이 나타날 수 있겠죠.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이것을 표본오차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표본오차를 표집오차라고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첫 번째는 표본오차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비표본오차입니다. 자, 비표본오차에 대해서도 설명해 드리면, 비표본오차는 자료를 수집을 하고, 자료를 수집을 하고 어떠한 통계 절차, 통계 과정에서, 통계 과정에서 나타나는 오류입니다. 통계 과정에서 나타나는 오류로서 우리가 이것을 비표본오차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두 가지의 개념 정리를 해 주셔야 되고요. 어, 전수조사와 표본조사에서 우리가 이제 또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전수조사는 모집단 전체를 조사하는 거죠. 표본 샘플링을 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표본오차가 없습니다. 전수조사 있는데 표본오차를 낼 리가 없죠. 표본조사가 없고, 자, 비표본오차는 있겠죠.
비표본 오차. 만약에 모집단 전체가 만 명이다. 만 명을 자료 수집하고 만 명을 통계 낼 때 오류를 범할 수 있잖아요. 비표본 오차는 있습니다. 그렇다면 표본조사에서는요. 표본조사에서는 표본오차가 존재하죠. 표본조사, 표본조사에서는 표본오차가 존재하고 표본조사에서도 비표본오차는 존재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만 명에서 천 명을 뽑는다. 그러면 그 천 명을 수집하고 또한 통계 낼 때 오류를 범할 수 있죠. 그래서 비표본오차도 존재합니다. 자, 정리합니다. 전수조사는 표본오차가 존재하지 않지만 표본조사에서는 표본오차가 존재하고요. 전수조사에서는 비표본오차가 존재하고 표본오차에서도 비표본오차가 존재한다 라고 했었죠. 따라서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존재합니다. 이렇게 존재하고 있죠. 그냥 비교를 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 그러면 만 명일 때 비표본오차가 더 클까요? 아니면 천 명일 때 비표본오차가 클까요? 당연히 만 명일 때죠. 숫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자료 수집하는데 에러 또는 통계하는데 에러, 에러 이런 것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오류 오차를 에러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자, 그렇다면 따라서, 따라서 전수조사와, 전수조사와 표본조사 둘 중에서 어떤 것이 비표본오차가 크다? 전수조사가 비표본오차가 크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표본의 대표성만 잘 갖추어서 표본을 잘 뽑아내고 표본조사한다면 오히려 이것이 더 정확할 수도 있다는 거. 그 이유는 비표본오차가 표본조사가 더 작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조사 범위에 따라서 이 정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자, 네 번째는 이제 시, 시간적 차원입니다. 시간적 차원에 따라서 나눌 수 있다. 시간적 차원에 따라서 나눌 수 있는데 거기에 세 가지가 있었죠. 첫 번째, 횡단조사가 있습니다. 횡단조사, 가로 횡자죠. 가로 횡. 이거는 일정한 시점에 하는 겁니다. 일정한 시점에 조사하는 것을 우리가 횡단조사라고 말하죠. 그 다음에 이 횡단조사는 일정한 시점에 하는 것으로서 한 번 측정합니다. 한 번 측정하고 그 다음에 정태적인 조사입니다. 정태적인 특징이 있는 조사다. 대개 표본조사를 많이 하죠. 표본조사로 많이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횡단조사다. 반면 세로 종, 종단조사는 장기간에 걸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종단조사는 장기간에 걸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장기간에 걸쳐. 그러면 오랜 시간이 걸리겠네요. 장기간이라고 그랬으니까. 그래서 시간의 흐름, 시간의 흐름에 따라 조사하는 것이 바로 종단조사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종단조사는 반복 측정을 합니다. 한 번 하지 않고 반복 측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떠한 변화 과정을 보는 동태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변화의 과정을 보는 것이 동태적이다. 이렇게 말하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현장조사, 현지조사의 성격이 있는 것이 바로 종단조사가 되겠습니다. 종단조사가 더 힘들겠죠? 종단조사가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겠죠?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어, 종단조사의 종류 또 세 가지가 있어요. 종단조사의 종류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패널 조사가 있습니다. 두 번째가 경향 조사가 있습니다. 세 번째가 동년배 조사가 있습니다. 동년배를 코호트라고 합니다. 코호트 조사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 패널 조사가 시험에 좀 더 잘 나옵니다. 패널 조사는 동일 대상입니다. 동일 대상을 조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장기간에 걸쳐서 대상자를 바꾸지 않는 거죠. 대상자 고정입니다. 대상자를 고정시키는 것이고요. 자, 반면 여기 있는 경향조사와 동년배 조사는 다른 대상을 조사하는 겁니다. 다른 대상을 조사하는 겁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장기간에 걸쳐 연구할 때 대상자가 바꾸어지는 건데요. 이거는 경향조사 같은 경우는 동년배 조사와 구분되는 것이 다른 대상인데 이거는 동년배로 대상자가 달라지는 겁니다. 동년배인 경우고요. 동년배인 경우, 동년배인 경우가 동년배 조사가 됩니다. 경향조사는 동년배가 아닌 경우가 되겠죠. 동년배가 아닌 경우 우리는 이것을 경향조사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유사종단조사가 있습니다. 자, 유사종단조사는 종단조사가 힘드니까 횡단조사를 먼저 하죠. 횡단조사 후에, 횡단조사 후에 종단추론을 하는 것입니다. 횡단조사 후에 종단적인 추론을 하는 것이다. 자, 우리가 이제 설문조사를 횡단조사로 했습니다. 근데 십 대에서부터 오십 대까지 봤다. 그러면은 만약에 이걸 가지고 해석을 할 때 십 대에서 오십 대까지 약 사십 년간이잖아요. 사십 년간의 어떠한 주제에 대한 변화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죠. 그게 바로 종단적 추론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횡단조사를 먼저 해서 그 다음에 종단적인 추론을 하는 것을 우리가 유사종단조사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는 자료 수집 방법에 따라서 나눠보죠. 이제 판서의 마지막 부분은 어, 번호가 오 번입니다.
자, 자료 수집 방법에 따라서 나눌 수 있는 것은 양적 조사와 질적 조사가 있다. 여러분들이 뒤에서 이제 질적 연구 방법론을 따로 배우게 되거든요. 그때 이제 양적 방법론, 그 다음에 질적 방법론 이 두 가지의 구분을 또 하게 되는데, 양적 조사의 자료 수집 방법은 우편조사라든지 우편조사라든지 면접조사가 여기에 들어갈 수 있겠죠. 자, 물론 전화, 간단한 전화 설문도 할 수 있습니다. 전화조사, 그 다음에 인터넷 설문조사, 자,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겠죠. 이런 것을 통해서 수량화하는 겁니다. 수량화하고 다수를 조사하는 거고 결과를 보는 것이고, 다수니까 일반화가 가능하고 객관성 측면이 확보될 수 있겠죠. 객관성이 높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통계 방법을 쓰겠네요. 네, 통계적인 분석을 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질적 조사는 어떤 방법을 쓰나요? 네, 관찰법을 씁니다. 관찰법을 쓰고 또한 심층 면접을 하기도 합니다. 심층 면접, 이러한 방법을 하는 것이 바로 질적 조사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요. 자, 질적 조사는 수량화하지 않습니다. 수량화하지 않고, 자, 소수를 대상으로 합니다. 이거는 연구 과정을 중시합니다. 결과보다는 연구 과정을 중시하고 소수이다 보니까 일반화가 한계가 됩니다. 자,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연구자의 주관성이 중요합니다. 연구자의 주관성, 이런 것을 강조하는 것이 질적조사다. 그 다음에 통계 분석을 하지 않습니다. 내용의 질적 분석을 합니다. 내용의 질적 분석을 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료 수집 방법까지 정리했습니다. 판서는 여기서 끝내고 교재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교재 일 번 조사 목적에 따른 분류입니다. 어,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탐색적 조사입니다. 좀 더 정확한 조사로 인해 형광펜 준비하시고요. 연구 문제를 형성하거나 가설을 개발하는 것으로 예비조사, 형성적 조사, 파일럿 조사라고도 합니다. 자, 거기 문제 형성에 밑줄 치면 됩니다. 개념 규정, 가설 구성 등을 명확히 하기 위해서 조사 설계의 타당성을 검증하기 위한 수단으로 활용되며 해당 연구 분야에 대한 탐색을 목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조사 대상이나 분야에 대한 지식이 더 필요한 경우에 행하는 조사로서 형광펜 준비하시고 문헌조사, 경험자 의견조사, 전문가 의견조사, 특례조사 등이 있습니다.
자, 기술적 조사 들어갑니다. 현상을 정확하게 기술, 기술 밑줄이요. 다른 말로 서술, 묘사 이렇게 말했습니다. 즉 어떤 사회현상, 분포, 배경, 관계 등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술, 서술의 밑줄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그 다음에 이 번, 주로 어떤 정책을 결정하는 데 필요한 자료를 얻기 위해서 실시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회 통계조사라든지 역구조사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이 번, 발생 빈도와 비율을 파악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변수 간의 상관관계, 거기에 형광펜 밑줄, 상관관계 검토하는 데 해당됩니다. 미래에 대한 예측, 즉 상관성을 분석해서 미래 예측의 의미도 있겠죠. 연구 문제와 가설을 설정한 후에 실시하는 겁니다. 거기에 밑줄 쫙 그어주세요. 문제 제기하고 가설 설정한 다음에 기술적 조사, 설명적 조사 이런 거 하는 거예요. 상관관계 알아보고 어, 인과관계 알아보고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가니까요. 분류로서는 횡단조사와 종단조사가 여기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었죠. 자, 그 다음에 설명적 조사가 있습니다. 설명적 조사는 인과관계라 했습니다. 왜? 동그라미요. 왜라고 하는 것은 원인을 물어보는 겁니다. 왜라는 원인을 파악하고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현상에 대한 답을 얻고자 하는 조사입니다. 기술적 조사 연구 결과의 축적을, 축적을 토대로 인과관계 형광펜 밑줄, 인과관계 규명하거나 미래를 예측하는 조사가 설명적 조사가 됩니다. 용도에 따른 분류 들어갑니다. 순수조사입니다. 조사를 직접적으로 어떤 상황에 적용하고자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끊고 사회현상에 대한 기본 지식의 탐구 그 자체만을 목적으로 한 조사입니다. 지식 탐구 목적에 밑줄 치면 됩니다. 이점으로는 여러 가지 특정 정책이나 문제에 일반적으로 적용 가능한 기본적인 지식, 원리 등을 제공할 수 있다는 점이 되겠습니다. 응용조사입니다. 특수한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정보를 얻기 위한 조사로서 적용을 목적으로 한다. 적용이 용도다라고 했습니다. 적용에 밑줄 치면 됩니다. 예로는 사회복지 실천, 역구조사 등이 여기에 들어가겠죠. 역구조사를 하는 이유는 프로그램을 개발하고자 하는 용도로 하는 겁니다. 따라서 이러한 것들이 바로 응용조사 성격이 있습니다. 평가조사입니다. 사회정책이나 제도 또는 프로그램 등의 평가를 통해 재현하고자 하는 조사가 되겠습니다. 프로그램 평가의 밑줄입니다. 어떤 지식의 습득이 주목적이 아닙니다. 정책이나 프로그램을 지속할 건지 중단할 것인지를 평가하는 건데 이건 뒤에서 제가 총괄평가라고 말씀드릴 거예요. 이게 바로 총괄평가의 개념입니다. 자, 범위에 따른 분류를 보면 전수조사가 있습니다. 조사 대상이라고 생각되는 모든 대상, 즉 연구 대상이 되는 모집단 전체만 밑줄입니다. 모집단 전체를 조사하는 것을 말하고 인구 주택 총조사라고 하는 센서스가 여기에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경제성과 신속성이 낮습니다. 아무래도 숫자가 많기 때문에 그렇죠. 경제성이 부족하다, 비경제성이라는 겁니다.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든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삼 번 별표 같이 읽습니다. 시작. 표본오차는 없으나 비표본오차가 커서 표본조사보다 반드시 더 정확한 것은 아닙니다. 앞에서 설명해 드렸고요.
자, 이 번 표본조사입니다. 모집단을 모두 조사하기 어려운 경우 일부만을 뽑아, 거기에 밑줄이요. 일부만을 뽑아 조사하여 모집단을 추정하는 조사가 됩니다. 즉 모집단을 대표하는 특성을 지닌 표본을 조사하여 자료와 정보를 얻는 방법이 되겠죠. 만 명의 모집단에서 천 명을 뽑았다면 이 천 명을 조사하는 게 표본조사가 되고, 이거는 모집단이 만 명이 어떨 것이다 라고 추정할 때 쓰는 겁니다. 그래서 모집단을 추정하고자 하는 조사가 바로 네, 표본조사가 됩니다. 동그라미 사 번을 먼저 보면 표본조사는 모집단의 특성을 알기 위해 실시하는 겁니다. 모집단의 형광펜 밑줄입니다. 자, 이 번입니다. 현실적으로 시간과 비용이 적게 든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표본 추출이 잘못되면 큰일 나죠. 표본 추출이 잘못되면 연구 결과가 일반화할 수 없어요. 대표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러한 단점도 있으니 대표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여기에 표본조사가 이루어져야 되겠죠. 삼 번 별표입니다. 같이 읽어주세요. 시작. 전수조사보다 더 정확한 자료를 얻을 수 있으며 그 이유는요, 비표본 오차가 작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계속입니다. 시작. 표본 오차가 있고 끊어요. 비표본 오차가 전수조사보다 작다라고 말씀드렸죠. 이 삼 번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실력 따지게 보면 표본 오차와 비표본 오차의 개념을 이야기해놨습니다. 앞에서 설명한 바대로 표본 오차는 표본의 통계치에서 끊어요. 모집단의 추정치인 모수, 모수라고 하고 모수치 해도 되고요. 자, 모수를 추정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오차로 표본조사에서만 발생한다. 간단히 말하면 통계치와 모수의 차이예요. 통계치와 모수의 차이를 표본오차라고 말하고 표본조사에서만 발생합니다. 일 번 별표. 비표본오차란 자료의 조사 과정과 집계 또는 통계 과정에서 발생하는 오차로 끊어요. 전수조사와 표본조사 모두에서 발생한다. 거기에 형광펜 밑줄입니다. 전수조사, 표본조사 모두 발생하는 게 비표본오차, 표본오차만 조, 저, 존재하는 것은 표본조사다. 이렇게 정리하면 돼요.